안녕하세요. 큐티를 읽어주는 큐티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노벨 문학상을 받은 인도의 시인 타고르는 집안의 모든 일을 하인에게 맡기고 오직 글쓰기에만 몰두했습니다. 그래서 하인이 하루라도 없으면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이유로 타고르는 하인에게 매우 엄격했고 조금만 늦어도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인이 약속된 시간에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오전이 다 지나도록 나타나지 않자 타고르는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한참이 지나 점심 무렵 하인은 굳은 얼굴로 들어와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화가 치밀어 오른 타고르는 당장 나가라고 소리를 질렀고 결국 뺨을 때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때 하인은 눈물을 흘리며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어젯밤 제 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 급히 장례를 치르고 오느라 늦었습니다. 좋지 않은 일이라 말씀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타고르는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너무나 성실했던 하인을 의심하고 이유도 묻지 않은 채 분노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며 깊이 반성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이렇게 새겼습니다. 누군가의 침묵에는 내가 모르는 아픔이 있을 수 있다. 사람의 행동에는 언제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것을 묻기보다 먼저 판단하고 감정을 쏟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만 보고 그 사람의 마음을 재단하려 하지만 그 속에는 우리가 모르는 상처와 눈물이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상대의 행동을 비판하기보다 그 마음을 헤아리고 품는 사랑에서 시작됩니다. 언제나 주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삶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수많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관계의 중심에는 언제나 오해가 자리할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때로는 깊은 상처가 되고 사소한 행동이 관계를 무너뜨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보지 못한 사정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감정이 아니라 이해로 반응하는 성숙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첫 반응은 대개 감정에서 나옵니다. 누군가 무례하게 말하면 불쾌하고 약속을 어기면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감정은 진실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안개와 같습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감정보다 이해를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말 못할 사정을 헤아리는 마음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말하지 못할 사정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을 가까이 하신 이유는 그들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마음의 상처를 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웃의 겉모습보다 마음의 사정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해하고 기다리고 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바로 그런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면서도 정죄하지 않으시고 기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신앙은 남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고 품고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누군가의 사정을 모른 채 판단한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타인의 행동 너머 그 마음을 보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감정보다 이해와 사랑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마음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말 못할 사정 속에서도 주님의 위로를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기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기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아멘.